이런 말을 드리게 될 줄은 몰랐는데요. 현대기아차 대기 중인 분들은 계약 취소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뭐 결함이나 그런 것 때문이 아니고요. 오히려 좋은 소식 때문에 계약 취소를 고려하는 것도 괜찮다는 겁니다. 뭔가 좀 이상하죠? 그런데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오래 기다린 게 아까워서 지금 바로 출고를 받으면 오히려 후회할 수도 있겠더라고요. 어차피 몇 개월 정도 기다려야 하는 상황이라면 계약 취소도 고려해보는 게 좋습니다. 현명한 소비 방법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대체 무슨 말인지 쉽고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대기 기간 때문에 차주분들 머리가 굉장히 아팠는데 이제는 그게 아니죠. 최근에 고금리 영향에 반도체 수급도 동시에 나아지고 있어서 대기 기간이 확 줄어들고 있잖아요. 취소차가 늘어나면서 생산은 이미 됐는데 출고는 안 되는 차가 쌓이다 보니까 재고차 처리에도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팔 개월 이상을 기다려야 했던 쏘렌토를 일주일 만에 출고하는 사례도 생기고 있다고 하죠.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거냐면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만약에 내가 하이브리드 중간 트림에 흰색 컬러에 옵션도 딱 두 가지만 선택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랑 똑같은 사양의 취소차가 나왔대요. 그러면 그냥 내가 이걸 받겠다고 하면 바로 출고가 가능해지는 거죠. 요즘 취소차를 찾는 고객들도 늘어나고 있어서 대기 기간이 한 번에 확 줄어들진 않더라도 원래 업계에서 전망하던 것보다는 훨씬 빠른 속도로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좀 이상하죠? 빨리 받을 수 있는 거면 기다렸다가 받아버리는 게 맞잖아요. 그런데 왜 계약 취소를 고려해보라고 하는 걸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일단 우리 내년에 출시되는 신차 리스트를 한번 볼까요? 현대차그룹 전체적으로 굉장히 다양한 차가 출시될 예정입니다. 현대차부터 보면 그랜저가 최근에 풀 체인지 됐잖아요. 하이브리드 모델도 풀 체인지 될 예정입니다. 이건 뭐 이미 베이스 모델이 출시된 상태라 크게 살펴볼 건 없을 것 같고요. 싼타페도 풀 체인지가 되죠. 싼타페는 진짜 변화가 큽니다. 요즘 나오는 도심형 에스유브이랑 다르게 각진 디자인으로 나오잖아요. 이게 참 어떻게 가능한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모두가 루머라고 했는데 이미 돌아다니는 테스트카를 보면 확실하게 각진 디자인으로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잖아요. 일단 방향성 자체는 갤로퍼를 계승한다고 하는데 예상도랑 그런 걸 보면 헤드램프랑 테일 램프 같은 게 갤로퍼보다는 지박인이 떠오릅니다. 분명 하이브리드 모델도 출시될 거고 카니발 같은 차도 전기 모델이 도입되는 걸 보면 얘도 순수 전기 모델이 도입될 가능성이 많다고 보거든요. 그런데 차체가 각지면 공기 저항을 많이 받고 그만큼 연비랑 전비에서 손해가 있을 건데 이걸 어떻게 극복할지도 궁금합니다. 그리고 외관보다도 실내 때문에 구매하는 분들도 많을 것 같습니다. 쏘렌토 실내를 보면 얘도 그렇게 나쁜 건 아니거든요. 그런데 스파이 샷을 보면 쏘렌토 실내랑 비교가 안 됩니다. 약간 그랜저 풀체인지에 적용된 실내 디자인이나 구조가 새로운 실내 디자인 패밀리 룩이 되는 것 같은데 스티어링 휠 모양도 비슷하고 전체적인 구조도 비슷하면서 그랜저보다 좀 더 정돈된 느낌입니다. 지금 싼타페가 디자인 때문에 쏘렌토한테 밀려서 그렇지 원래 현대차의 주력 모델이었기 때문에 판매량도 상당히 기대되고요. 현대차 입장에선 모험이기도 해서 레트로 디자인이 시장에서 잘 통할지도 궁금합니다. 코나도 풀 체인지 될 예정입니다. 소형 에스유브이 시장에선 셀토스가 등장하기 전까지 코나가 판매량 일 등이었잖아요. 셀토스가 잘 팔리는 이유는 충분하죠. 경쟁 모델 대비 크기도 크고 그런 거 생각하면 가격도 괜찮고 디자인도 예쁘잖아요. 디자인은 공개돼야 알겠지만 적어도 상품성이나 옵션 구성 같은 건 셀토스만큼은 나와줄 거라서 얘도 굉장히 기대됩니다. 쏘나타도 페이스리프트가 예정되어 있죠. 그랜저에 적용된 패밀리 룩은 호불호가 많이 갈리고 있는데 오히려 쏘나타 페이스리프트는 기대된다는 반응도 많습니다. 약간 지금 나오고 있는 아반떼의 분위기랑 그랜저 풀체인지의 좋은 점만 모아서 나올 거라는 의견이 지배적이고, 지금 팔리고 있는 모델이 디자인 때문에 안 팔린다는 것도 너무 유명해서 내년에는 현대차가 기아의 판매량을 추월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기아도 만만치 않습니다. 일단 이브이나인이 출시될 예정이죠. 이 차가 진짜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우리나라 전기차 시장은 아직도 굉장히 폐쇄적입니다. 왜냐면 차종이 너무 없거든요. 아이오닉 파이브랑 이브이식스는 원래 한국에서 인기 없는 해치백인데도 엄청 많이 팔리잖아요. 그리고 세단은 아이오닉 식스가 하나뿐이고 대형 에스유브이는 존재조차 안 했다고요. 그런데 요즘 대세라 불리는 대형 에스유브이의 순수 전기 모델이면 판매량이 안 나올 이유가 없죠. 한국 시장에는 처음 등장하는 거라서 시장 반응도 궁금하고 판매량도 얼마나 나올지 궁금한 차입니다. 쏘렌토는 페이스리프트 예정입니다. 쏘렌토 페이스리프트가 특히 논란이 많았던 이유가 가뜩이나 대기 기간도 긴데 십팔 개월을 기다리고 있다 보면 신차가 나와버려서 계약을 취소해야 할지 그냥 두는 게 맞을지 고민하는 차주들이 많았잖아요. 이건 뒤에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고요. 디자인이 약간 이브이나인이랑 텔루라이드를 섞어놓은 듯하게 나올 예정이라 더욱 기대가 되고, 카니발도 페이스리프트 될 예정이죠. 지난번 영상에서 자세하게 다뤄드렸으니까 이번엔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이 점 오 리터 터보 엔진을 기반으로 한 하이브리드 모델이 추가되고 순수 전기 모델까지 추가될 예정입니다. 얘도 이브이나인하고 비슷한 게 순수 전기 미니밴은 아직까지 없었잖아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해외 시장에서도 활약이 기대되는 차입니다. 그리고 이런 차들한테 가려져서 약간 관심도가 떨어지는데 의외로 기대되는 신차도 하나 있습니다. 케이파이브도 페이스리프트 될 예정이죠. 얘는 그런데 걱정이 좀 됩니다. 지금 디자인이 워낙 좋잖아요. 디자인이 별로인 상태에서 페이스리프트가 된다고 하면 기대가 되는데 디자인이 판매량을 끌고 가는 차라 해도 과언이 아닌 차가 페이스리프트 된다고 하면 당연히 걱정되죠. 지금보다 더 잘 나오려면 얼마나 어렵겠어요. 기아도 비슷한 생각일 수밖에 없어서 아마 외관은 거의 비엠더블유가 바뀌는 수준으로 아주 조금만 손해보지 않을까 싶네요. 실내 위주의 변화가 많을 걸로 예상됩니다. 예를 들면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새로 들어간다든지 센터 fascia 레이아웃이 달라진다든지 이 정도 아닐까요? 이쯤 되면 고민이 시작될 겁니다. 하, 이걸 기다려야 하나? 지금 받자니 조금만 지나면 구형이 되는 거고, 기다리자니 지금까지 기다린 게 아깝고 이걸 어떡하지? 이런 거잖아요. 이것 때문에 저는 차라리 계약 취소도 고려해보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왜냐면 계약을 아예 취소하는 게 나을 수도 있거든요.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모든 차종이 그런 건 아니고요. 지금 설명해드리는 조건이 기다리고 있는 차종하고 맞는다면 계약 취소도 고민해보시면 됩니다. 일단 지금 상황을 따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원래 대기 기간이 줄어들 수 있도록 하는 요인이 몇 개월 전까지만 해도 반도체 수급 해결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수급이 안정화되지 않다 보니까 대기 기간이 나아지기는커녕 오히려 늘어나서 난리였다고요. 여기에 특히 내수시장이 대기가 심각했던 이유가 환율 때문이라고도 말씀드렸죠. 고환율 현상 때문에 똑같은 차를 팔더라도 미국에 파는 게 기업 입장에선 이득이니까 내수 비중을 줄이고 수출 비중을 늘려왔기 때문에 내수 대기가 유독 심했던 겁니다. 그런데 일단 환율도 얼마 전보다는 나아지고 있어서 수출 비중을 터무니없이 설정할 필요는 없는 상황이고요. 여기에 고금리 영향도 크다고 말씀드렸죠. 고금리 영향은 단순히 고객들의 계약 취소에만 영향을 주는 게 아닙니다. 기업이 수출이 아니라 내수 시장에 집중할 수 있게 해주기도 합니다. 일단 고객들이 취소하는 이유는 간단하죠. 현금 구매 고객들은 사실 문제가 없습니다. 대신 할부나 리스로 구매하는 차주들은 이자율을 신경 써야 하죠. 금리는 이자율이라고 보면 되고 이건 그냥 비교해보면 됩니다.
올해 유월까지만 해도 이자를 삼 퍼센트만 내면 됐는데 이제는 구 퍼센트 가까이 내게 생겼습니다. 이러니까 누가 이자까지 내고 차를 사려 하겠어요. 그래서 할부나 리스로 구매하는 고객들 위주로 계약 취소가 이뤄지고 있는 거고, 이게 기업한테는 어떤 영향을 주냐면 계약 취소가 많아진다는 건 대기 수요가 줄어든다는 소리거든요. 여기서 말하는 대기 수요는 말 그대로 예약 고객들이란 말이죠. 그래서 지금 이런 전망도 나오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생산 총량 자체가 줄어들고 수출하고 내수도 줄어들고 수출이 내수보다 비교적 많이 줄어든다고요. 기업 입장을 지난번 영상에서 봤으니까 오늘은 고객 입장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 소리는 결국 뭐냐면 지금은 수요가 너무 많아서 공급이 수요를 못 따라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내년엔 취소차가 워낙 많아지면서 공급이 수요를 어떻게든 따라갈 수 있는 상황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당장 출고를 받는 차주들은 어쩔 수 없다고 치자고요. 그런데 한 삼 개월에서 사 개월 뒤에 차가 나올 예정이라면 계약 취소도 한번 고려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내년에 나올 신차가 너무 많습니다. 당장 쏘렌토 대기자 입장에서만 봐도 내년이면 차가 페이스리프트 될 예정입니다. 이게 전환 계약으로 갈지 아니면 평소처럼 사전 계약으로 갈지 잘 파악한 다음에 계약 취소를 고려하면 됩니다. 딱 페이스리프트 사전 계약이 시작되기 전에 구형 모델 출고일이 잡혀버릴 수도 있는 거고, 페이스리프트가 된다는 걸 모르는 상황에 차를 받아버리는 것만큼 억울한 게 어딨나요? 이게 몇 개월 전까지만 해도 계약을 유지해둔 상태에서 전환 계약을 노리라고 말씀드렸을 텐데 지금은 상황이 너무 많이 바뀌었습니다. 대기 기간도 크게 줄어들고 있고 여기에 신차 소식까지 겹치다 보니까 지금부터는 눈치 싸움을 해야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가장 베스트는 일단 계약을 유지해뒀다가 만약에 신모델이 사전 계약을 진행한다 그러면 이 소식이 나오자마자 기존 계약을 취소하고 넘어가 버리는 거죠. 풀체인지 모델은 모르겠지만 페이스리프트 모델은 기존 모델을 개선하는 느낌이니까 오류가 생길 일도 적잖아요. 그래서 몇 개월 전하고 다른 점은 계약 취소도 고려할 때가 됐다는 거, 그리고 몇 개월 전과 같은 점은 사전 계약이 빠른 순번을 노린다는 거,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차후 영상에 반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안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